표가 안 나게, 예, 요런, 요런 제품에 이렇게 시리얼 번호가 들어가 있고요. 예, 표가 안 나게 제가 제품을 천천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려, 올려, 조금 올려야 되겠는데요. 올려서, 예, 예, 이렇게 이제 제거를 했고, 조심조심 제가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개봉을 제가 할 건데요. 이렇게 박스를 제거를 하고, 예, 이렇게 또, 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중으로 또 열고, 예, 이게 갤럭시 그 기다리고 기다리던 갤럭시 폴드 파이브지, 예, 입니다. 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여기 한번 빼, 빼도록, 예, 이렇게 열었고, 열었습니다. 예, 이제 스티커, 여기 비닐로 액정을 보호하게끔 제품이 이렇게 나왔네요. 여기 구성품을 보면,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이제 이런 이렇게, 아, 이것도 이제 뭐 그냥 종이인데 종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또 매뉴얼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갤럭시 폴드를 사면 제공하는 그 이어폰인데, 이렇게, 예, 이어폰도 이제 무선 이어폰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요 고속 충전, 음, 인데 요거는 이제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구 볼트 오 암페어, 어, 이 암페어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속 충전, 예, 가정용이고요. 요거는 이제 또 별도로 제공되는 유에스비, 예, 케이블입니다. 예, C 타입, 타입 C로, 예, 구성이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 요 이제 무선 이어폰 여기, 예, 귀가 안, 안 아프게 하, 계속 교체를 할 수 있게끔, 예, 이런 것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갤럭시, 예, 구성품이고요. 요거는 어디에 쓰는 물건이냐면, 네, 타입 C인데 데이터를 그 뭐 전송하거나 피씨 쪽으로 뭐 연결할 때 사용하는 젠, 또 젠더가 별도로 들어가 있네요. 여기까지 이제 갤럭시 폴드 구성품인데, 또 이제 요건 매뉴얼입니다. 매뉴얼은 이렇게 이제, 아, 매뉴얼이 아니라, 아, 예, 매뉴얼이, 아, 간단한 사용 설명서와 여기 이제 보면 뭐 이렇게 갤럭시 데이터 전송, 예, 요거는 이제 뭐냐면 그 케, 케이스, 예, 케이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 케이스고, 그래서 양옆으로 움직여서 할 수 있는, 잠시만요, 이거를 자, 잘 되진 않는데, 아, 여기 이제 보면 이게 이- 분리되어 있네요. 분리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제 기본 제공되는 케이스인 걸로, 예, 판단됩니다. 이렇게 해서 갤럭시 폴드를 개봉을 해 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